안녕하세요, 에이디 여러분, 에이사입니다. 오늘은 매일 10초 만에 16,100벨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매일 하루에 한 번 가능합니다. 바로 돈바위를 찾아서 파밍하는 건데요. 돈바위를 치려면 삽이 필요합니다. 엉성한 삽, 그냥 삽 둘 다 가능합니다. 도끼는 사거리가 짧아서 헛스윙이 나갈 수 있으므로 비추입니다. 엉성한 삽 레시피는 부엉이와 처음 대화하면 얻을 수 있는데요. 섬에서 잡은 물고기나 곤충을 너구리에게 5종 기증하면 부엉이가 머물 텐트를 설치할 수 있고, 다음날 5시 이후에 부엉이에게 말을 걸면 장대와 엉성한 삽 레시피를 줍니다. 이 레시피로 엉성한 삽을 만들어서 매일 돈과 광석을 파밍할 수 있습니다. 돈을 파밍하기 전에는 삽을 새 걸로 준비를 해주세요. 만약 중간에 부서지면 큰 돈을 파밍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나의 섬의 모든 곳을 돌아다니면서 우선 바위가 있는 곳을 찾아야 합니다. 저는 다 찾아서 맵을 보고 구역을 다 적어놨어요. 저는 현재 총 6개의 바위가 있습니다. 열매를 먹으면 바위가 부서지니까 꼭 먹지 않은 상태여야 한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. 또 바위 주변 8칸은 비워져 있어야 합니다. 이제 바위 모서리에서 옆부분을 2칸을 파줄게요. 바위를 칠 때 뒤로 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 바위를 치는 타이밍이 끊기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줄게요. 사선 방향으로 바위를 봐주고 A 버튼을 이때부터는 최대한 빨리 연타해 주셔야 됩니다. 조금이라도 늦으면 돈이 8번 나오지 않습니다. 뒤에 나올수록 돈이 더 액수가 커집니다. 총 16,100벨을 벌었습니다. 섬에 있는 바위 중에 돈바위는 매일 랜덤으로 딱 하나만 있습니다. 다른 바위도 광석을 얻을 수 있으므로 또 해볼게요. 똑같은 방법으로 파밍해주시면 되는데 철광석, 금광석, 점토, 돌 중에 랜덤으로 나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구독하시면 앞으로 올라갈 동숲 영상을 알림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지요. Love you, see you, bye!